여러분, 우리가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증인의 삶을 살려면 가장 먼저 어떤 것이 있어야 되냐면 확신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증인이라는 것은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누가 증인입니까? 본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역사, 그것을 경험한 사람이 증인이 되는 거예요. 그것을 못 보았다면, 그것에 대한 확신이 없다면 증인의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재판에도 증인을 부르는 이유는 그 현장, 그 사람, 그 사건에 대한 확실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누구나 아무나 증인이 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린 사람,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 하나님의 이끄심을 날마다 경험하는 사람. 여러분, 그 사람이 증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증인들에게는 확신이 있습니다. 어떤 확신이냐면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확신. 하나님이 왜 성전을, 하나님이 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을 카운트하시느냐, 측량하시느냐, 그 이유는 보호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보호 아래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이 절에 보니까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라. 성전의 바깥 뜰이 있습니다. 성전에는 안에 이 제사장과 하나님 앞에 깊이 예배하는 자들의 처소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중요한 뜻이 있어요. 성전 바깥들은 이방인에게 이방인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에요. 그 이방인이 머물 수 있는 바깥들은 짓밟히도록 허락하셨어요. 그게 하나님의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는데 하나님이 보호하시면 아무런 어려움이 없느냐? 아니에요. 어려움 똑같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마흔두 달 사십이 개월 연수로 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삼 년 육 개월입니다. 삼 년 육 개월. 요한계시록에서의 숫자는 상징적인 숫자라고 말씀드렸죠. 이 삼 년 육 개월은 몇 년의 반, 중간이죠? 몇 년의 반이죠? 칠 년. 칠 년. 하나님의 영원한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시간. 하나님의 백성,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영원한 시간이 허락되었어요. 우리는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영원한 시간을 살아갈 존재들이에요. 그런데 그 영원한 시간에 반밖에 되지 않는 그 시간, 그 영원한 시간에 절반밖에 되지 않는 그 시간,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교회도 고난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에게 왜 어려움이 찾아옵니까? 믿음의 사람들에게 왜 시험과 환난이 찾아옵니까? 하나님이 그 환난 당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짧지만 한계가 있는 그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고난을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이유는 알지 못하지만 그 계획된 시간이 지나가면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반드시 반드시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약속이 오늘 말씀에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 증인의 삶을 살려면 우리에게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증인은 아무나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능력이 있어야 돼요. 여기에서의 두 증인이라고 기록된 이유는 신명기서에 보면 모든 일, 모든 상황, 모든 사건, 모든 의로움과 불의함을 결정짓는 증인의 요건에 반드시 두 명 이상, 두 명 또는 세 명이어야 한다. 그래서 증인으로서의 요건을 확립하려면 반드시 두 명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두 증인으로 불리는 겁니다. 촛대가 교회예요. 그럼 감람유는 무엇일까요? 성령의 기름이에요. 성령의 기름 부음이 교회에 임했을 때 교회는 촛대가 되어서 어두운 세상을 밝힐 수 있다는 사실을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증인은 뭐냐? 바로 하나님의 교회와 그 교회 안에 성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두 증인이 두 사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먼저 기억해야 되고, 그리고 교회는 어떠해야 되느냐를 분명히 이야기하잖아요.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는 게 교회예요. 그게 바로 능력받는 비결이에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 자랑이 되고, 하나님이 나를 이끄시는 것이 자랑이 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역사가 자랑이 되는 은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증인의 삶을 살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 하면 바로 구별됨입니다. 여러분, 이 구별됨이란 원어를 이렇게 뜻을 보게 되면 하나님을 닮는 거예요. 구별된다는 건, 세상과 구별된다는 건 세상과 다른 무언가를 닮는 건데 그게 바로 하나님이죠. 하나님을 닮아가면 세상과 여러분 구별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과 구별됨, 하나님을 닮아감, 이것을 한 단어로 하면 거룩입니다. 거룩. 우리가 증인된 삶을 살려면 거룩해져야 합니다. 수없이 많은 교회가 있지만 지금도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정말로 세상적인 가치들로 싸우고 갈등하고 분쟁을 빚고 어려운지 몰라요. 정말 많은 성도들이 힘이 들어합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세상적인 가치 때문이에요. 세상적인 기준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거룩함을 잃어버려서 그래요. 하나님의 거룩함을 잃어버리는 순간 여러분 교회는요 무너져.
교회는 오직 하나님이 지키셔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지키는 곳이 아니에요. 어떤 교회 몇몇 유력한 사람이 지키는 게 아니에요. 목사님과 장로님들이 지키는 게 아니에요. 교회는 하나님이 지키셔야 돼요. 하나님이 카운트하시고 하나님이 측량하시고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지키시는 곳. 하나님의 백성들이 감당해야 될 게 있습니다. 세상과 함께 친해지고 하나님과 함께 친해지고 양다리를 거쳐도 나는 아무 상관없다. 세상에서의 가치를 가지고 교회에 들어와도 전혀 부담되지 않는, 여러분, 이런 곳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아니에요. 일상 삶에서 이제까지 당연하게 해오던 것들이 이제 신앙이 내게 들어가면 고민이 돼야 돼요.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일까요? 라는 고민, 우리 안에 그런 고민이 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증인으로 살아야 되는데 증인은 어떤 삶이 되어야 되느냐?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확신. 증인에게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어떤 능력이냐? 하늘의 능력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능력, 충만히 받는 능력, 그건 오직 기도밖에는 없어요. 성령의 능력을 받는 길은 기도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증인이 되는 삶을 위해서 우리는 구별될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길은 돈이 아니에요. 우리 교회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길은 숫자가 아니에요. 우리 교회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다면 그건 바로 거룩함입니다. 세상과 구별되겠다고, 세상과 다른 길을 걷겠다고, 세상과는 다른 라인을 선택했다고 하는 이 구별됨, 목사인 저에게 이것이 필요하고 성도들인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가 구별되어서 이 땅에 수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그곳에서 그래도 주님의 증인으로 살겠다고 발버둥치는, 주님의 증인으로 걸어가겠다고 애쓰는 그런 하나님의 성도들이 우리 가운데 날마다 더해지는 은혜, 역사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